캠핑계 네고왕을
이벤트 선물로 드리겠습니다.
이런 걸 사와.
어, 이런 걸.
이런 게 진짜 가성비가 좋네.
그 시간이 지나면은 사실 이 혜택들이 다 없어지기 때문에. 꽃지님들 꽃타!
껐다.
이제 가을의 끝자락이 왔습니다. 거의 마지막 가을일 것 같아요. 가을도 한번 만끽할 겸, 그리고 또 준비한 게 있습니다. 꽃지님들께 받은 이 감사함을 항상 어떻게 나눌까 좀 많이 고민을 해요.
슈파가 캠핑계 네고왕을 한번 <laughs> 찍어보고 싶다고 진짜 준비 많이 했거든요.
네네네. 아, 약간 쑥스럽습니다. 정말 어렵게 준비했고 꽃지님들께 조금이나마 더 많은 혜택을 드리기 위해서 준비 많이 했습니다. 꽃지님들. 이번에 알리익스프레스 다 아시죠? 알리바바 그룹에서 운영하고 있는 어떻게 보면 가성비의 끝판왕 쇼핑몰이죠. 알리에서 이번에 준비한 광군제라는 이벤트는 연중 최대 규모 행사예요. 워낙 그래서 할인이 또 많이 들어갔는데 또 거기서 네고왕을 한 번 더 진행을 했습니다. 정말로 그 수많은 통화, 수많은 메일을 통해서 확실한 가격으로 준비했으니까요. 믿고 한번 영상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
고민 많이 했잖아요. 제품 고르는 것도.
아, 진짜 해외 배송 받으시는 제품이다 보니까 확실하게 어느 정도 검증된 제품들 중에서 제가 고르려고 노력했고, 이 제품들을 미리 받아서 테스트해보고 아, 이게 정말 괜찮을까? 꽃지님들이 쓸만한 제품일까? 해서 검증하고 갖고 왔습니다. 또 하나 더 준비한 거는 사용을 할 수 있게끔 샘플로 제품을 받았어요. 그런데 이 제품은 제가 사용하는 게 아니라 랜덤 추첨으로 해서 꽃지님들께 이벤트 선물로 드리겠습니다. 저렴하게 마음에 드시는 제품 있으시면은 get하시고, 그리고 요 이벤트 참여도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수량이 좀 적습니다. <laughs> 이게 제품마다 수량이 다르다 보니까 필요하셨던 분들은 빨리 빨리 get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평상시에는 조금 구매하기 힘든 금액으로다가 꽃지님들께 조금 더 좋은 혜택을 드리고자 준비를 했고요. 이거 사면은 조금 더 도움 될까봐 필요 없으신데 또 구매하시지 마세요. 저한테는 뭐 수수료 일절 없으니까 꽃지님들께서 꼭 필요하셨던 분들은 정말 좋은 기회니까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구매하기 어려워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았어요. 알아보니까 알리익스프레스는 또 한글을 또 지원한다네. 그러면 뭐 말 다 했죠. 슈파 영어 잘 못하니까. 제가 이걸 말씀 안 드렸어. 이게 되게 중요해. 해외 직구다 보니까 배송 관련, 배송비 관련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건데, 일단은 배송비는 모두 무료 배송입니다. 만 원짜리 사셔도 무료 배송이고요. 배송 기간은 오 일에서 칠 일 사이가 걸리는데 빠르면 삼 일 안쪽으로도 받아보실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러면은 제품 하나하나씩 제품을 구매할 수 있는 방법까지 이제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첫 번째 제품 딱 보시면 아시겠죠? 요즘에 너무 핫한 또 신제품으로 나온 네이처하이크의 에어텐트 십이 와이 요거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
그라운드 시트가 붙어있는 형식인데 방수포가 피브이씨입니다. 그래서 굉장히 좀 두꺼운 재질로 방수포가 돼 있기 때문에 따로 뭐 안 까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구성품으로는 업라이트 폴 들어가고요. 팩하고 스트링이 들어갑니다. 요거는 공기 넣는 구성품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. 아, 나 이렇게 밝은색 텐트 오랜만인데? 슈마가 딱 좋아하는 색상이네. 그지?
음, 우리 이거 전통 펌프로 해도 되지 않아요?
전동 펌프로 하면은 좋은데 저희가 사용한 오브이텐의 주입구랑 안 맞아요. 기본 요 들어가 있는 펌프로 사용하려고 합니다. 비만 하나 끝났어. 밸브는 총 세 개가 있어요. 밸브 세 개에다가 바람을 넣어주시면 되고 육에서 팔까지 돼 있는데 한 칠 정도까지 넣어주시는 게 딱 적당합니다. 오, 지퍼가 이렇게 잘 되나 했는데 와이케이케이야. 업라이트 폴 자체가 높이 조절이 가능합니다. 어, 높이를 더 높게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구나. 보통은 일자로 돼 있잖아요. 근데 얘는 땅에 박힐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었어. 됐어. 꼬쟁이들 세팅 끝났습니다. 네이처하이크 십이 와이를 선택한 가장 큰 이유는 에어 텐트는 장단점이 정말 확실한 텐트입니다. 부피랑 무게는 크긴 하지만 초보자분들도 접근하기가 쉬운 에어 텐트이기 때문에 손쉽게 설치할 수 있다. 그래서 에어 텐트 종류로 선택을 했고, 그리고 워낙 이 네이처하이크 십이 와이 텐트 자체가 요즘에 인기가 많더라고요. 이 업라이트 폴을 이용한 이 넓은 처마, 해가 뜨는 방향과 지는 방향만 잘 고려해서 치신다면 어느 정도 그늘이 확보가 가능하기 때문에 사계절 다 사용이 가능할 것 같아서 이 제품을 선택을 했습니다. 일단은 여름철에도 처마를 이용해서 그늘량을 확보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겨울철에는 저렇게 화목난로 홀잭이 있기 때문에 화목난로를 연결해서 겨울철 장박까지도 충분히 사용이 가능할 것 같아서 사계절 모두 이 텐트 하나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리고 요 색감 색감 자체도 누구나 진짜 다 좋아할 만한 색감을 갖고 있습니다. 슈마도 딱 보더니 반했어요. 원단은 얘는 폴리랑 면이랑 혼방, 혼방으로 들어간 제품인데 일단은 면이 들어갔다는 거는 그만큼 쾌적한 환경으로 캠핑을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을 것 같아요. 이제 또 그 외적으로 관리를 좀 더 해줘야 된다는 단점도 있지만 그만큼 또 이 면 자체가 가격이 높잖아요. 면원단의 에어텐트의 이 정도 가격선, 아 정말 매력적이었어요. 그래서 이 제품을 선택을 했고요. 길이는 사 미터 십에 폭 자체가 이 미터 칠십이 나옵니다. 솔로에서 한 삼 인 정도까지가 사용하기 딱 적당한 사이즈의 텐트일 것 같고요. 혹시나 비가 오거나 이럴 때는 ventilation을 열 수가 없잖아요. pack down해서 처마를 만들어 주시면은 안쪽에 ventilation들도 비나 물이 들어갈 위험이 없게끔 ventilation 열 때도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었고요. 기존에 네이처하이크에서 나왔던 제품들은 이너와 전실이 구분된 제품보다는 하나로 통일된 제품들이 많았어요. 그런데 이 제품은 이너랑 전실이 구분되어 있어요. 저는 이게 또 굉장히 매력적으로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이너 공간 같은 경우는 사 인까지도 주무실 수 있는 공간이 나와요. 그런데 이제 전실 같은 경우 이 인에서 삼 인 정도까지 사용하기 딱 적당한 공간일 것 같습니다. 여기 위쪽으로 보시면은 우레탄 창이 전실에 하나, 이너 쪽에 하나가 들어가 있습니다. 또 하늘을 보면서 별명도 가능하고 밖을 볼 수 있는 창이 뚫려져 있고요. 이너 안에서도 난로를 사용하면서 하루 지내봤는데 일단은 결로가 저희 같은 경우에는 없었고요. 그리고 인스커트 방식이기 때문에 약간 벌레에 예민하신 분들은 벌레가 들어올 확률이 적습니다. 이 앞쪽에 메쉬 창에도 스커트를 바깥쪽으로 한 번 더 빼줬어요. 특히 동계철에 바람이나 이런 것들도 한 번 더 막아줄 수 있게끔 그런 깨알 디테일들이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. 사용하면서 조금 아쉬웠던 부분은 웨빙끈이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들긴 하네요. <laughs> 빔을 싼 게 끝까지 이렇게 딱 했었으면은 조금 더 이쁘지 않았을까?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이 제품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하신 분들은 상세 페이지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살까 말까 고민하셨던 분들이라면은 이게 가장 중요하죠, 사실. 가격을 말씀을 드릴게요. 제가 이거 핸드폰을 좀 보면서 말씀드릴게요. 이 제품 가격은 워낙 행사되는 가격이 육백팔십오 불입니다. 추가적으로 할인되는 방법이 슈퍼세이브 자동 할인으로 십이 불 할인, 스토어 코드 할인으로 이십 불 할인, 제일 중요한 꽃보다 패밀리 할인으로 백오십팔 불 할인. 마지막 결제하시는 카카오페이나 네이버페이로 결제하셨을 때 추가 삼십 불이 할인이 가능합니다. 할인을 다 받으셨을 때 총 사백육십오 불이 나와요. 총 사십 동을 준비했습니다. 이 십이 와이 텐트를 알고 계시는 분들은 이 금액이 얼마나 매력적인 금액인지 알고 계실 거예요. 제가 금액은 깎고 깎고 네고를 했는데 환율은 어떻게 할 수가 없어.
환율은 제가 어떻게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날에 저희가 이 영상이 올라가서 구매하시는 날짜의 환율에 따라 계산이 돼서 들어갈 거기 때문에 조금의 차이는 생길 수 있다. 그래서 이 제품을 구매하실 수 있는 방법은 제품마다 코드를 하나씩 알려드릴 거예요. 그래서 그 코드를 입력을 하셔야지 최종 할인가까지 가실 수 있고요. 지금 이 텐트 같은 경우에는 대문자로 패밀리 쳐주시고 일일이라고 적어주셔야 되고요. 다음 제품들은 다 하나하나씩 코드가 달라지기 때문에 그 코드를 입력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추가적으로 자체적으로 또 할인해주는 코드가 있기 때문에 그 코드도 같이 입력해 주셔야 돼요. 그 방법은 맨 마지막에 저희가 영상에 다시 한번 알려드릴 테니까 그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러면은 다음 제품 보러 가시죠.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스토브로도 사용이 가능하고 요거를 얹으면은 서브 난로 대용으로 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되게 궁금하더라고요. 얘가 화력이 어느 정도 나오고 얼마 정도 따뜻하게 해줄 수 있을지 궁금해가지고 요거를 미리 받아서 제가 체험을 해봤습니다. 요걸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. 스토브만 사용하실 경우에는 요 위에 거를 빼고 그냥 요렇게 버너 스타일로 이렇게 놓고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. 요 에어 밸브로 화력 조절을 하시면 되고요. 이소가스도 사이즈별로 다 연결이 가능합니다. 이소가스 연결하셔서 사백오십 그램짜리 이소가스도 잘 맞습니다. 밸브 열고 불을 화력을 높이시면 됩니다. 버너 사용하셨을 때도 충분한 화력으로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겨울철에는 이소가스가 약간 얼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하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불을 약하게 했을 경우에는 이렇게, 그리고 불을 했을 때 이렇게 변합니다. 난로를 사용할 경우에는 에어 밸브를 max 쪽으로 돌리셔서 파란 불꽃을 만들어 주시고요. 이렇게 홈에 맞춰서 돌려주시면은 고정이 됩니다. 이렇게 손잡이를 껴주시면 이 위에도 밸브가 있어요. 이 밸브를 개방하게 될 경우에는 열기가 위쪽으로 올라오고요. 지금처럼 막아놨을 경우에는 열기가 옆으로 퍼집니다. 위에 밸브를 막았을 경우에는 열기가 밑으로도 내려와요. 무릎 밑에가 굉장히 좀 따뜻합니다. 주변에 있을 때는 그냥 간단하게 서브 난로로 대신 사용하시기 좋고, 화력 보셨죠? 물 끓이거나 라면 끓이거나 서브 스토브로 쓰시기에도 충분한 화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제가 미리 받아서 집에서도 사용해보고 외부에 나가서도 테스트를 해봤는데요. 노지 캠핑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. 전기 안 되고 딱 간절기 난로로 그냥 사용하시기 좋을 것 같고, 저희는 이소가스 사백오십 그램짜리를 연결했을 때 이거는 화력이나 사용하시는 방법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저희는 사백오십 그램을 이 정도 시간을 사용했습니다. 아이들 있는 집은 여기 가면 뜨겁습니다. 안전에 좀 유의하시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제품은 오십 개 준비했습니다. 휴대용 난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광군제 세일가 삼십사 불, 슈퍼세이브 자동 할인 사 불, 꽃보다 패밀리 할인가 십이 불이 추가 할인이 들어갑니다. 총 혜택가 십팔 불, 이만 오천오백 원 정도의 금액이 나옵니다. 슈마, 이 정도 금액이면은 어때요? 난로도 쓸 수 있고 스토브도 쓸 수 있어.
이런 걸 사와.
아, 이런 걸.
이런 게 진짜 가성비가 좋네.
아, 이런 거 사오라고?
어, <laughs> 가성비 좋은 거.
아, 나 지금 한 방 먹인 것 같은데. <laughs> 만졌을 때 날카로운 부분도 있어. 그러니까 이런 단점들이 사실 금액으로 다 묻혀버리는 거야.
음.
그리고 얘가 용도가 괜찮잖아. 캠핑 나가서 음식할 때 하나로도 부족한 경우가 많거든요. 꼬치님들. 꼬치님들 충분히 느끼실 거야. 그럴 때 난로로 쓰다가 스토브가 부족해. 그럼 스토브 쓰다가, 아, 또 추워. 그럼 난로 쓰다가 사계절 다 쓸 수 있잖아요. 그래서 나는 요것도 진짜 좀 마음에 드는 제품입니다. 개인적으로. 휴대용 난로 스토브 코드 알려드리겠습니다. 대문자로 쓰시고 패밀리 이이 라고 치시면 됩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미니 랜턴입니다. 삼천육백 밀리암페어짜리 랜턴인데요. 하나쯤은 꼭 필요하지 않나 싶어요. 어디나 이렇게 탁 놓으셔도 상관없고 탁상용으로 쓰셔도 되고 툭 걸어놔도 그냥 약간 감성 느낌도 나고 밝기 조절이 되기 때문에 이너에 무드등 개념으로 켜고 주무셔도 괜찮을 정도의 밝기. 어디다 놔도 그냥 무난한 디자인이기 때문에 색감도 그냥 블랙이라 다 잘 어울리고 다용도하게 쓰실 수 있는 뭐 기본 랜턴입니다.
음.
근데 제가 이 제품을 선택한 이유는 일단 삼 단계 밝기 조절이 가능해요. 생각했던 것보다 밝습니다. 기본 랜턴 켰을 경우 불빛이 아예 없어요. 근데 요거 하나만 켰을 때도 이 정도의 밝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제가 사용해 봤을 때 사용 시간도 굉장히 괜찮아요. 가운데 버튼을 누르셨을 때 랜턴이 켜지고요. 요 불빛으로 배터리 잔량을 표시하게 됩니다. 배터리가 닳면은 하나씩 꺼지게 되고요. 충전하실 때도 이게 깜빡깜빡 되면서 충전이 되고요. 오 핀 충전이라는 게 조금 아쉬워요. C타입 충전이었으면 조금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고, 그리고 요 비너는 기본 구성품으로 들어갑니다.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총 오십 개를 준비를 했고요. 가격은 십 점 육삼 불, 광군제 세일가에서 꽃보다 패밀리 쿠폰을 입력을 하시면은 총 삼 불이나 할인이 돼요. 칠 점 육삼 불에 만 팔백 원 정도 구매가 가능하세요.
이런 걸 사오라고.
아, 근데 진짜 이거 만 원이면은 진짜 괜찮지 않아?
음.
칠 불이에요, 칠 불. 사실 환율이 지금 이 정도까지 오르지만 않았다면은 얘는 거의 한 칠, 팔천 원이면 사는 거예요. 이 빈티지 랜턴의 코드 번호는 패밀리 육십육입니다. 대문자 패밀리 육십육 입력하시면 돼요.
왜건입니다. 저희가 이 제품을 선택한 이유는 캠핑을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짐을 옮기시는데 좀 고충이 있을 거예요. 저희도 똑같고요. 저희는 차에다가 짐을 싣고 있기 때문에 그나마 좀 괜찮은데, 이제 차에서 짐을 빼셔야 되는 분들은 이걸 매번 짐을 옮기랴 힘드실 것 같아서 이 왜건을 선택했습니다. 왜건은 하나 좀 있으시면은 꼭 짐 옮기는 용도만 아니라 아이들이 타고 놀아도 되고, 놀이동산 같은 데 갔을 때 아이들 타고 움직이셔도 되고, 상판을 이용해서 감성 세팅이 가능할 것 같아요. 여기 위에 이제 조명들 올려놓으셔도 이쁠 것 같고 다용도로 쓰시기 괜찮을 것 같아서 가져왔고요. 예전에 왜건 사용했을 때는 이 안에 이제 부식 같은 거, 먹거리들 여기다가 이제 좀 보관하는 용도로도 많이 사용을 했어요. 이 제품은 내하중은 팔십 킬로그램까지 가능합니다. 이 제품을 미리 받아서 사용을 해봤는데 바퀴 부분이 약간 얇기 때문에 핸들링 부분이나 소음적인 부분이 생기더라고요. 지금부터 출고되는 제품들은 이 바퀴 부분이 좀 더 업그레이드 됐다고 합니다. 그래서 조금 더 소리적인 부분이나 이 핸들링 자체가 조금 더 부드러워졌다고 하니까 그 부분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이 단점을 다 보완할 수 있는 확실한 가격으로 갖고 왔습니다. 상판과 같이 구매할 수 있는 방법과 별도로 이 왜건만 구매하실 수 있는 걸로 해서 왜건 삼십 개, 상판까지 포함한 제품 삼십 개 세트 총 육십 개를 준비했으니까 원하시는 옵션 선택하셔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상판 포함 제품 삼십 개, 요 제품부터 말씀드리면은 광군제 세일가 팔십사 불에 슈퍼세이브 자동 할인 팔 불, 꽃보다 패밀리 추가 할인해서 총 이십일 불이 할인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총 구매 금액은 오십오 불. 이것도 동일하게 카드 할인, 네이버페이, 카카오페이 추가 할인이 가능합니다. 상판이 필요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왜건만 또 가져왔습니다. 광군제 세일가로 오십삼 점 칠육 불인데 슈퍼세이브 자동 할인 사 불이, 꽃보다 패밀리 추가 할인 이십 불이 가능합니다. 총 할인가는 이십구 점 칠육 불. 왜건 코드 같은 경우에는 상판 포함으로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대문자로 패밀리 삼십삼 치시면 되고요. 왜건만, 왜건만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대문자로 패밀리 사십사 치시면 됩니다.
솔직히 근데
이렇게 저희가 준비한 상품들을 다 보여드렸어요. 이 제품들을 준비를 하면서 정말 많이 고민하고 꽃지님들에게 어떤 제품들이 필요할까, 이 금액선이면 꽃지님들이 구매하시기 괜찮은 금액일까, <laughs> 슈마 이 정도면 허락해 줄 것 같아?
이 정도면 등짝 안 맞을까? <laughs>
<laughs> 그렇게 고민하면서 정말 알차게 준비했습니다. 소개해드린 제품들은 가성비도 좋고 제품성도 확인된 제품들이라 필요하셨던 제품들이 있다면은, 그리고 혹시나 또 필요하지 않았는데 혹했다면은, 이 정도면 내가 와이프한테 등짝 한번 안 맞겠다라면은 구매해보셔도 괜찮은 제품들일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구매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. 구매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. 어렵지 않아요. 광군제에서 할인 코드가 주어져요. 그거는 제가 또 남겨놓을 테니까 여기 영상 보이시죠? 거기서 이제 코드 입력하는 거 보이실 거예요. 그거 입력하셔서 할인을 받으시면 됩니다. 영상에 나왔던 제품마다 그 할인 받으실 수 있는 꽃보다 패밀리 코드가 있습니다. 그 코드를 입력하셔서 할인을 받으시고요. 카드 할인과 결제 방법 할인은 왜건하고 그리고 텐트 요 두 종류만 추가적으로 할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두 제품 구매하실 때는 꼭 결제 방법 할인까지 확인하셔서 추가적으로 그것까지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시간도 넉넉하게 드리고 수량도 넉넉하게 드리면 너무 좋겠지만 십일월 십삼일 오후 다섯 시까지만 이 제품들을 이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
음.
그 시간이 지나면은 사실 이 혜택들이 다 없어지기 때문에 광고제가 사실 끝납니다. 저희는 더 드리고 싶은데 <laughs> 광고제가 끝나요. 그래서 뭐 어쩔 수 없이 십삼일 오후 다섯 시까지 필요하셨던 제품들 할인 받으셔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, 수량이 넉넉치 않아요. 그래서 필요하신 제품이라면은 좀 빠르게 겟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거든요.
피칭한 이 텐트는 저희가 개인적으로 준비한 이벤트예요.
더 잘 사용해달라는 부탁으로 저희보다 더 잘 사용하실 수 있는 꽃지님들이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. 그거 아시죠? 알리도 무료 배송, 저희도 무료 배송. 그리고 알리는 오 일에서 칠 일 배송인데 빠르면 삼 일 안에 도착합니다. 제품 고르실 때 옵션에서 오 일 배송, 칠 일 배송이 있습니다. 그 옵션도 꼭 선택을 해주셔야 돼요. 이벤트 참여 방법은 저희가 더보기란에 다시 한번 남겨드릴 테니까 혹시나 잘 모르시겠다 하면은 더보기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놓쳤어. 내가 만약에 못 샀어요. 혹시나 못 구매하신 분들을 위해서 알리에서 지금 십일월 한 달간 서울 지하철 광고에서 큐알코드로 초특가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린다고 합니다. 나머지는 저희 영상에서만 딱 구매하실 수 있는 제품들이고, 이 왜건하고 난로 스토브는 혹시나 놓치셨다면 서울 지하철 광고를 보시고 큐알코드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너무 아쉬워하지 마세요, 꽃지님들. <laughs> 그러면은 저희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입니다.
네고왕 같았어요, 오늘.
아, 괜찮았나요?
<laughs>
저희는 정말 이번 거 준비하면서 너무 즐거웠습니다. 영상을 준비하면서도 너무 감사하더라고요. 꽃지님들께서 이번 거가 반응이 좋다라면은 또 다른 제품들을 또 제이 탄 네고왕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.
저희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시청자분들은 다 구매하실 수는 있는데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구독과 좋아요 열심히 했거든요.
화목난로는 언제 틀어줄 거예요? <laughs> 왜 이걸로 버티고 있지 우리?
아, 꼬치님들 사실은 제가 이거 화목난로 한번 써보고 싶어가지고 설치까지 했는데 연통이 너무 짧아요. 꼬치님들께 선물 드릴 건데 혹시 구멍 내서 드릴 순 없잖아. 제가 쓸 거라면은 한번 써보겠는데 꼬치님들 드릴 거라 이렇게 설치할 수 있다? <laughs> 까지만 보여드리는 걸로 할게요. 처음 받았던 그 느낌 그대로.